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직장에서 실수를 했습니다. 한 번이었어요. 딱 한 번. 그런데 그 이후로 사람들이 슬금슬금 피해갑니다. 회의 때 내가 의견을 말하면 다들 고개만 끄덕이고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다들 짝을 지어 나가는데 나만 혼자 책상에 남았습니다. 핸드폰을 보는 척했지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가족 단체 카톡방이 조용합니다. 뭔가 이상해요. 나만 빠진 채로 대화가 진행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명절 당일, 올해는 조용히 하자던데 누군가 말했어요. 나를 보지도 않고 핸드폰을 꼭 쥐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내가 그렇게 나쁜 사람인가?
친구 모임이 있었습니다. 다들 웃고 떠들고 있는데 나만 끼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대화에 끼려고 해도 어색했습니다. 나만 이상한 건가? 왜 나만 여기 없는 것처럼 느껴질까? 일찍 나왔습니다. 먼저 갈게 하고 일어섰는데 아무도 붙잡지 않았어요. 더러운 사람, 문제 있는 사람, 만지면 안 되는 사람, 가까이 오면 안 되는 사람. 그렇게 낙인 찍힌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 눈에서 읽혔어요. 저 사람은 좀 이상해. 저 사람하고는 거리를 두는 게 좋아. 아무도 손 내밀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혼자였습니다. 너무나도 혼자였습니다. 밤이 되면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왜 내 주변엔 아무도 없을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베개에 얼굴은 묻었습니다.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가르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리고 천천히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34절까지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아무도 손대지 않던 사람들에게 직접 다가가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 혼자 살았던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만지셨습니다. 이방인이라 무시받던 백부장에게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죽을 것 같은 폭풍 속에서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셨습니다. 귀신 들려 미친 사람 취급받던 이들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모두가 피하던 그 사람들에게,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직접 걸어가셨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천천히 내려오셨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수많은 무리가 우르르 따라오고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저 멀리서 한 남자가 비틀비틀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이 화들짝 놀라 뒤로 물러섰어요. 저 사람!
나병 환자였습니다. 얼굴은 무너져 내렸고 손가락은 반쯤 떨어져 나갔고 온몸에서 썩은 냄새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코를 막았어요. 가까이 오지 마. 부정한 사람이야. 율법이 말합니다. 나병 환자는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없다. 동네 밖 동굴에서 혼자 살아야 한다. 사람이 오면 멀리서 소리쳐야 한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가족도 떠났습니다. 친구도 없어졌습니다. 10년, 20년 혼자였습니다. 아무도 손 한번 잡아주지 않았어요. 만지면 부정해진다고 믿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남자가 사람들을 해치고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턱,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이마를 땅에 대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침묵이 흘렀어요. 사람들이 숨죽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천천히 그 남자를 보셨어요. 그리고 손을 내미셨습니다. 사람들이 뒷걸음질 쳤습니다. 저 사람을 만지시려고? 부정해 주시는 거 아닌가? 예수님의 손이 천천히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쓱 만지셨습니다. 그 더러운 피부를, 아무도 만지지 않던 그 몸을 직접 만지셨어요. 따뜻했습니다. 예수님의 손이 따뜻했어요. 나병 환자는 얼어붙었습니다. 평생 처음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손길이 닿은 게요. 예수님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바로 그 순간 쏴 새살이 돋아났습니다. 썩어가던 피부가 뽀얗게 회복되고 무너진 얼굴이 제자리를 찾고 떨어져 나간 손가락이 다시 붙었습니다. 마치 봄비가 내리듯 온몸이 새로워졌습니다. 그 남자는 자기 손을 봤어요. 떨렸습니다. 손이 온전했습니다. 얼굴을 만져봤어요. 부드러웠습니다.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울음이 터졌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깨끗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증거하라. 율법대로 하라는 거였어요. 제사장에게 가서 이 사람 깨끗합니다. 확인받고 정식으로 사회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그 남자는 일어나 뛰어갔습니다. 집으로, 가족에게로, 세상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께서 그 뒷모습을 보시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나는 더러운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는 누가 만져주지 않아 라고 느끼시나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당신에게도 손을 내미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성문 앞에서 쿵, 쿵, 쿵 급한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한 남자가 달려왔습니다. 로마 군복을 입고 허리엔 칼을 찬 백부장이었습니다. 100명의 군사를 지휘하는 장교, 로마 제국의 군인, 유대인들이 저 이방놈들 하며 경멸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백부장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웅성했어요. 저 로마 군인이 왜 백부장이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주여, 숨을 헐떡였어요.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하인, 종이에요. 그것도 중풍병으로 쓸모없어진 종이었습니다. 보통 같으면 쓸모없어진 종 하나쯤이야 하고 그냥 내버려뒀을 겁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달랐어요. 자기 종을 위해 유대인 선생님께 직접 무릎 꿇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런데 백부장이 화들짝 놀라며 두 손을 앞으로 내밀었어요. 아, 아닙니다, 주여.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제가 감히 주님을 제 집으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목소리를 낮췄어요. 그저 예수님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그러면 제 하인이 낫겠나이다. 사람들이 웅성거렸어요. 뭐라고? 말씀만? 백부장이 설명했습니다. 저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입니다. 제 위에 상관이 있어요. 하지만 제 아래에도 군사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사람더러 가라 하면 그 군사가 발을 움직입니다. 저 사람더러 오라 하면 그 군사가 달려옵니다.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그 종이 즉시 합니다. 백부장이 예수님을 보며 또박또박 말했어요. 주님께서도 그렇게 그저 말씀만 하시면 병도 순종할 것입니다. 나으라 하시면 나을 것입니다. 침묵이 흘렀어요. 예수님께서 천천히 고개를 돌려 백부장을 보셨어요. 그리고 놀라셨습니다. 뒤를 돌아보셨습니다. 따라오던 사람들을 보시며 천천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노라. 사람들이 숨을 멈췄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평생 성전에 다니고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들인데, 그런데 저 이방인, 저 로마 군인보다 믿음이 작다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과 서에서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을 것이요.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니라. 사람들이 얼어붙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향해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바로 그 시각 백부장의 집에서 중풍병으로 누워있던 하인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 내가? 손을 움직였어요. 움직였습니다. 발을 움직였어요. 움직였습니다. 나았다. 내가 나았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나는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나는 믿음이 부족해 라고 느끼시나요? 백부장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완벽한 믿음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었어요. 이마에 손을 대보니 뜨끈뜨끈 열이 펄펄 끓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손을 쓱 잡으셨습니다. 따뜻한 손이 그녀의 손을 감쌌어요. 그러자 쏴! 열이 뚝 떨어졌습니다. 펄펄 끓던 이마가 시원해졌습니다. 장모가 눈을 떴어요. 어? 일어났습니다. 몸이 가벼웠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툭툭 손을 털고 일어나 예수님께 수종들었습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기울었어요. 그때부터였습니다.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을 데리고 왔어요. 으아! 소리 지르는 사람, 신음하는 사람, 온갖 병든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나가라! 귀신들이 깍 소리 지르며 나갔습니다. 병든 사람들에게 손을 얹으셨어요. 하나하나 다 고치셨습니다. 이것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었습니다. 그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아픔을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친히 담당하신다는 겁니다. 혼자 감당하라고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 주위를 둘러보셨습니다. 사람들이 와글와글 에워싸고 있었어요. 빽빽했습니다. 숨 쉴 틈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건너편으로 가자. 그때였습니다. 한 서기관이 쏜살같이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숨을 헐떡였어요. 선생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겠나이다. 멋진 고백이에요. 어디든지 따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천천히 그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그건 편안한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우도 쉴 굴이 있고 새도 돌아갈 둥지가 있는데 예수님은 머리 둘 곳조차 없다는 겁니다. 각오하라는 거죠. 따르겠다면 진짜 각오하고 따르라는 겁니다. 또 다른 제자가 말했습니다. 주여, 먼저 가서 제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오겠다는 거였어요. 당연한 요구 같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은 장례 같은 일에만 마음이 가 있습니다. 세상 일에만 붙들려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먼저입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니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배가 천천히 바다로 나아갔어요. 쪽 노를 젓는 소리가 물에 퍼졌습니다. 찰랑찰랑 물결이 잔잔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휘잉 바람 소리가 들렸습니다. 큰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쏴 물결이 치솟았어요. 철썩철썩 파도가 배를 때렸습니다. 출렁출렁 배가 좌우로 흔들렸어요. 물이 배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제자들이 공포에 떨었을 겁니다. 죽겠다. 그 중에는 어부들도 있었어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평생 바다에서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조차 이건 살 수 없다고 느낄 만큼 엄청난 폭풍이었습니다. 배가 이리저리 흔들렸어요. 배전을 붙잡지 않으면 튕겨 나갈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어요. 배가 흔들리는데, 물결이 배를 덮는데, 제자들이 소리치는데 코를 골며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다급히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주여, 주여! 예수님께서 눈을 뜨셨어요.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님께서 천천히 일어나셨습니다. 제자들을 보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리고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잠잠하라. 그 순간 휘닝 불던 바람이 뚝 멈췄습니다. 철썩철썩 치던 파도가 쏴 잔잔해졌습니다. 아주 잔잔해졌어요. 방금 전까지 배를 삼킬 듯 하던 파도가 순식간에 잔잔해졌습니다. 바람이 멈췄어요. 물결이 잠잠해졌습니다. 제자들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입을 떡 벌렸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병자 고치시는 것도 봤고 귀신 쫓아내시는 것도 봤어요. 그런데 이건 차원이 달랐습니다. 자연을 지배하시는 거예요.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는 겁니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지? 여러분의 삶에도 폭풍이 있나요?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문제, 이제 죽겠다 싶은 순간이요. 예수님께서는 그 폭풍도 잠잠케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건너편 거라사 땅에 가셨습니다. 배에서 내리시니 꺽 무덤 사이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귀신 들린 자 둘이 비틀비틀 나왔습니다. 눈이 뒤집혀 있었고 옷은 찢어져 있었고 온몸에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심히 사나웠어요. 으르렁 짐승처럼 소리질렀습니다. 그 길로 지나갈 사람이 아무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사람들이 다 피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꺄 소리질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러 여기 오셨나이까? 귀신들도 알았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알았습니다.
멀리서 꿀꿀 돼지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었습니다. 귀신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간구했어요. 만일 우리를 쫓아내실진대 돼지떼에게로 들여보내 주소서. 예수님께서 짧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떼에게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돼지들이 미친 듯이 날뛰기 시작했어요. 우르르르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았습니다. 쿵쿵쿵 발굽 소리가 땅을 울렸어요. 2,000마리나 되는 돼지들이 순식간에 물속으로 사라졌어요. 돼지 치던 사람들이 화들짝 놀라 도망쳤습니다. 성으로 달려가서 숨을 헐떡이며 말했어요. 큰일 났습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들이 그 사람이 온 성이 술렁였습니다. 사람들이 우르르 나왔어요. 예수님을 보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본 것은 조용히 앉아있는 두 사람이었어요. 귀신 들렸던 그 사람들, 미친 듯이 날뛰던 그 사람들이 온전한 정신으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너무 강력한 거 아닌가? 우리한테 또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닌가? 돼지도 다 잃었는데. 그들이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떠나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요청대로 천천히 배에 오르셨습니다. 억지로 머무르지 않으셨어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셔서 아무도 손대지 않던 나병 환자를 만지셨고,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고, 제자들에게 가고를 묻으셨고, 풍랑을 잠잠케 하셨고, 귀신 들린 사람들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한 가지 패턴이 보이시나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피하는 곳으로 가셨어요. 사람들이 만지지 않는 사람을 만지셨고, 사람들이 거부하는 사람을 받아들이셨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상황에 들어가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 나는 더러워 라고 느끼시나요? 나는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내 인생은 폭풍 속이야 라고 느끼시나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당신에게 다가오십니다. 손을 내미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만 하옵소서 하고 나아오는 당신에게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하십니다. 폭풍 속에서 두려워하는 당신에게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십니다. 오늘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혼자 감당하라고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태복음 9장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시고 세리마태를 부르시고 12년째 병든 여인이 옷자락을 만지고 죽은 아이를 살리신 이야기입니다. 그때 다시 만나요.